안녕하세요. 좋을씨고의 꽃베란다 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소리하며 꽃을 키우는 꽃쟁이 좋을씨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짜잔! 요 앞에 있는 붉은 열매가 뭐처럼 보이세요? 한번 가까이 요 안에 살짝 뒤져볼까요? 와! 방울방울 열린, 맞아요. 방울토마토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이야기는요, 요 앞에 보이는 토마토 이야기인데요. 베란다 안에서도 얼마든지 이렇게 멋지고 예쁘고 맛있는 토마토를 키울 수 있다는 거, 오늘 거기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좋을씨고와 함께 토마토, 베란다 안에서 토마토 키우기 출발해 볼까요? 고고! 자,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제 앞에 보이는 저희 집 토마토입니다. 와, 한겨울에 베란다 안에서 이런 토마토가 가능해? 예, 가능합니다. 좋을씨고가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토마토 하면 어떤 생각이 나세요? 집에서 토마토 재배가 가능하다, 안 하다, 못한다? 예, 보통 우리가 이렇게 블로그나 이렇게 돌아다니는 글 이렇게 검색해 보면 토마토가 막 엄청 크고 그 다음에 막 천장까지 막 이렇게 올라가는 토마토 그 사진을 보고 제가 놀랬는데요. 지금 제가 오늘은 소개해드린 토마토는 약간 품종이 다릅니다. 그래서 베란다 안에, 협소한 베란다 안에서 그렇게 노지에 그런 토마토를 키우는 것처럼 키워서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을씨고는 약간 품종이 다른 땅딸이 토마토를 선택했습니다. 저희 제아동 밴드의 회원님이신 윤중님께서 키우시는 걸 보고 제가 졸라서 <laughs> 베란다 안에서 토마토 키우는 것도 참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씨앗을 나눔을 받았고요. 작년, 제 기억으로는 작년 8월 중순, 여름, 더운 여름날 중순쯤 이 토마토 씨앗을 나눔 받았고 바로 이렇게 제 옆에 사진 올려드리죠. 이렇게 손발화를 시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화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뭐 뿌리가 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상토로 증식해서 이렇게 또 키워내면서 이렇게 꽃도 보고, 그 다음에 또 그 꽃 필 때까지, 가을철까지는 날씨가 그 기온이 춥지 않을 동안은 베란다 걸이대에서 좀 튼튼하게 자란 저희 집 토마토입니다. 그리고 날씨가 좀 추워져서 약간 좀 그래서 바로 베란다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햇빛 좋은 저희 이렇게 선반, 이케아 선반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케아 선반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런데 어때요? 베란다 안 이케아 선반에 토마토들이 똑 싹 맞게 알맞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땅딸이 토마토의 품종은요, 키가 그렇게 크지 않은 품종입니다. 그래서 보통 30에서 40cm 이상 이렇게, 아니, 30에서 40cm 정도만 자라지, 그 이상으로 자라는 토마토의 그런 품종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비좁은 베란다 안에서 이렇게 관상용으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토마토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품종이에요. 그래서 집에 어린아이들이 있거나 아니면 유치원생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 이렇게 토마토 아이들을 이렇게 하나씩 화분을 주면서 누구, 예준이 토마토, 연우 토마토, 이런 식으로 토마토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아이들하고도 이렇게 토마토를 키우는 그런 모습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씨고에는 애들이 다 커서요. <laughs> 예, 좋을씨고만 열심히 키우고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땅딸이 토마토는 키가 잘 크지 않는 작은 미니종입니다. 그런데 토마토도 미니종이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토마토는 일반 토마토하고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자, 지금 현재 땅딸이 토마토가 보통 거기 과수가 열리는 정도는 한 가지에 세네 개 정도 열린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저희 집은 하나, 둘, 셋, 여기 4개 열렸고요. 보통 여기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열렸고 4개 열렸고, 여기 보면은 이거는 밑에 여기 보면은 한 8개 정도 열렸고요. 그러니까 이게 키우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을씨고는 지금 이렇게 토마토 농사로 보면은 풍년을 대풍했다고 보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또 여기 또 좋으니까 환경이 좋아서 그런지 자꾸 꽃대를 지금 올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수확하고요. 이거 좀 수확하고 좀 키워볼까 해요. 그래서 또 차세대 또 저희 집 또 제가 또 파종한 게 있는데 지금 열심히 또 자라고 있고요. 지금 또 이렇게 토마토 이제 잘 익어서 이제 다 잘 익어서 보통 제가 8월에 파종했으니까 8월 말이니까 그냥 9월부터 시작해서 9월, 10월, 11월, 12월, 1월 이렇게 해서 5개월 걸렸던 것 같아요. 좋을씨고는 이렇게 열매 수확하기까지. 그래서 5개월 동안 이렇게 키우는데 되게 키우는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토마토가. 예, 일단은 토마토가 이렇게 자라는 게 아주 씩씩하게 잘 자랍니다. 그리고 햇빛도 잘 보여줘야 됐고요. 그 다음에 물도 말리지 않게 잘 줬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꽃필 적에 보통 이렇게 노란색 그 토마토 꽃이 피잖아요. 그랬을 때 고민이, 아, 이 토마토 꽃을 수정을 해줘야 열매가 열리는 건가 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 밴드 윤주님께 제가 문의를 했죠. 꽃을 어떻게 수정을 해줘야 되느냐 그랬더니 그냥 두라고 그러더라고요. 자가 수정이 가능하다고. 그래서 그냥 냅뒀는데 정말 꽃이 진 다음에 이렇게 토마토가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꽃이 진 다음에 이렇게 안에 이렇게 하얗게 뭐가 보이죠? 이게 바로 열매예요. 이렇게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손길이 갈 게 없더라고요. 그냥 햇빛 잘 보여주고 물만 먹여주고, 그 다음에 밑에 잎이 좀 무성했을 때 제가 밑에 잎은 좀 솎아줬어요. 좀 따주고, 그 다음에 요런 밑에 이렇게 나는 곁순들, 요런 곁순들 제가 손으로 딱딱 이렇게 떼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런 곁순들은 제가 떼줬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옆에 나는 요런 이렇게 가지마다의 이런 곁순도 제가 항상 손으로 이렇게 한 일자로 가지만 올라갈 수 있도록 일반 농사, 그 토마토 농사 짓듯이 그 가지의 곁순들도 제가 다 모조리 따줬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 토마토가 좀 실한가 실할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래서 보통 땅딸이 토마토를 키우시는 분들은 곁순 제거하지 않아도 돼요 라고 하는데, 좋을씨고는 은근 그 곁순이 또 눈에 거슬리더라고요. 왠지 좀 그 곁순이 필요 없는 곁순인데 그냥 두면 또 영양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성장적인 그런 것들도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다 보이는 대로 다 떼줬어요. 그랬더니 아주 원줄기에서 정말 토마토가 희드러지게 열렸습니다. 자, 이거 입 하나 제가 미리 뗄게요. 오늘 수확을 해야 돼서요. 자, 요렇게 와, 토마토 대단하죠. 여기도 아직 토마토가 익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 집에 토마토가 많았었는데요. 또 가까운 분들하고 또 모종을 제가 많이 나눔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지금 토마토는 하나, 둘, 지금 세 개, 한 네 화분 정도 되고요. 또 이렇게 토분으로 정말 애써 <laughs> 정말 애완식물처럼 이렇게 예쁘게 해가지고 토마토를 키웠는데 오늘은 이 토마토와 이별할 날입니다. 토마토를 수확하는 날이죠. 자, 그래서 보통 이 토마토는 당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해요. 2.5에서 3브릭스라고 하니까 그냥 토마토 맛인 것 같아요. 달지는 않아도 그래도 내가 내 손으로 키운 멋쟁이 토마토라는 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병충해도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냥 없었어요. 병충해도 없었고 알아서 잘 크고, 물도 자주 주고 햇빛 잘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열매가 열렸을 때는 이게 무거워요. 그래서 이렇게 꼭 지지대로 이 목대를 좀 보호해 주면서 잘 클 수 있도록 지지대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씨앗은 이제 여기 하나 터가지고 그 안에 있는 씨앗을 얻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저희 이제 밴드 안에서도 이제 제가 올해 첫 이렇게 토마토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내년 올 봄에 저희 밴드 회원님들하고도 또 이 씨앗을 나눠 가질 계획입니다. 자, 오늘 뭐 별건 없지만 그래도 베란다 안에서 토마토 키우기, 예, 이런 일반 토마토가 아닌 땅딸이 토마토로 이렇게 실하게 예쁘게 맛있는 토마토를 키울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좀 놀랍지 않나요? 근데 다행히 이게 사철 가능하다는 거예요. 키우는 게 보통 한 5개월에서 6개월 하고 이렇게 열매 보고 여름에 보고 봄에 파종해서 또, 예, 여름철 또 한철 봄철 여름 6개월 정도 또 이렇게 토마토 보고, 이게 계속 베란다 안에서 돌아가는 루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도 이렇게 토마토가 사철 재배가 가능하다라고 좋을씨고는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끝으로 이제 끝에는 좋을씨고가 토마토 수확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이 토마토처럼 이렇게 앙팡지고 곱고 예쁜 하루 되시길 좋을씨고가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얼씨구 좋다! 감사합니다.